야고보서 5장 19절에서 20절 말씀 가지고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이전 말씀에서는요, 정죄하고 맹세해서 죄를 확정짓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대신에 기도하게 하고 찬송하게 하고 장로들을 불러서 초청해서 기도받게 해서 치료를 받게 하라고 했습니다. 서로 죄를 고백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수술을 통해서 공동체를 치료하여 회복시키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엘리야와 같은 의인이 되어서 놀라운 능력을 나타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보통 바울의 편지나 다른 신약성서의 편지들은 끝부분이 인사말과 축복하는 말로 끝을 맺습니다. 그러나 야고보서 기록자는 병든 공동체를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말한 뒤에 그 치료하는 목적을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끝을 맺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치료해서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사람들을 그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방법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19절은 공동체 치료의 목적입니다. 19절에서 야고보는 내 형제들아 라고 다정하게 부르면서 마지막 가르침을 전합니다. 바로 앞부분에서는 서로 자신의 믿음이 옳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맹세하며 정죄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대신에 고난 중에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응답받았을 때는 함께 찬송하라고 했습니다. 또 교회 지도자들을 초청해서 영적으로 병든 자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가 함께 죄를 고백하고 서로 용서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들이 바로 진정한 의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한 의인들의 기도의 효력은 정말로 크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말한 뒤에 그렇게 의인이 되기를 다짐하는 성도들에게 야고보는 다시 한번 내 형제들아 라고 다정하게 부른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말은 만약 너희 중에 누군가가 진리로부터 떠났고 누군가가 그를 돌아오게 한다면, 이것이 19절의 뜻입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서로 용서함으로 치료를 받게 한 목적은 진리로부터 떠난 사람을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진리로부터 떠났다는 말은 진리의 길을 떠나서 길을 잃고 방황해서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께서 마태복음 18장 12절에서 14절에서 양 100마리 중에 한 마리가 길을 잃었을 때 그것을 찾으면 기뻐하지 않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이때 양 한 마리가 길을 잃었다라는 말이 오늘 이 19절에서 진리에서 떠났다는 말의 뜻입니다.
목자의 보호를 받고 있던 양 한 마리가 목자를 따라가지 않고 한눈 팔다가 길을 잃었을 때 쓰는 말입니다. 예수께서 그 양이 돌아왔을 때 기뻐하지 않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 13절에서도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병든 자들을 치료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예수께서 말씀하신 잃은 양의 비유를 염두에 두고 이러한 권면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야고보가 말하는 진리를 떠나 길을 잃은 양이란 어떤 사람을 가리킬까요? 길을 잃었다는 말은 구약 성경에서 주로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를 할 때 쓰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야고보도 하나님 대신 다른 우상을 섬긴 사람들이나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뜻할까요? 우리는 이렇게 구약 성경의 의미나 사전의 의미를 찾기 전에 먼저 야고보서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찾아봐야 됩니다. 야고보서 전체의 문맥에서 이 말을 이해하지 않으면 우리는 잘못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야고보서 1장 16절에 똑같은 말이 속지 마라 라는 말로 나옵니다. 역시 미혹되지 되었다는 뜻입니다. 길을 잃은 양이 왜 길을 잃느냐면요, 속아서 다른 것에 눈이 팔려 그것을 따라가다가 길을 잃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양은 이랬을 것입니다. 양떼의 중간에 있으면 길을 잃지 않죠. 양떼의 끝부분에 있다가 맛있는 풀을 보고 그것에 이끌려 뜯어먹다가 다른 양떼들이 다 가버린 것도 모르고 있다가 길을 잃었을 것입니다. 야고보도 역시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세상 영광에 속아 그 길을 따라가다가 길을 잃고 미혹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2장 13절에 보면 세상 영광을 자랑하다가 진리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했습니다. 세상 물질을 자랑하는 것에 속아서 길을 잃는 것이 가짜 믿음에 빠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세상 물질만이 진리에서 떠나 가짜의 믿음에 빠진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는 또 말씀을 깨달아서 알게 된 것을 자랑하며 믿음 없는 자들에게 분노를 터뜨리는 사람도 역시 길을 잃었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물질을 갖는 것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갖는 것이나 똑같이 자신은 높이고 없는 사람은 낮추어 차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야고보는 모두 세상 영광을 따라 길을 잃은 자라고 말을 합니다. 둘째로 야고보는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5장 6절 그 내용을 보면은요, 자신들의 믿음을 자랑하지만 믿음을 자랑하는 것도 역시 세상 욕심에 미끼를 물은, 그래서 함정에 걸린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법이 주는 감동을 무시하고 실천하지도 않으면서 자신들이 알고 있는 신앙이 정통 보수신앙이라고 떠드는 것을 야고보는 귀신들과 동급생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귀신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부르고 지극히 높은 자라고 이렇게 부르면서 엎드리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세상 영광의 길로 사람들을 자기가 말씀을 가지고 끌고 간다면 그런 사람들 역시도 끌고 가는 자들이나 끌려가는 자들이나 다 물려 죽고 불에 타 죽는 것이라고 야고보는 말했습니다. 스스로 거룩하다 생각하고 믿음에 관해 다투는 것 같지만 그 근본을 파고 들어가면 정욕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자신을 높여서 교회 안에서 세상 영광을 차지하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렇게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아서 감각적인 쾌락을 얻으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을 얻으려고 서로 싸우다가 얻지 못하면, 아니 얻어도 만족하지 못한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더 큰 것을 얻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고도 하나님께 계속 달라 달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서 자신들이 모든 것을 얻으면 자신들은 이렇게 믿음이 좋아서 간절히 기도해서 얻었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알지 못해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을 정죄하고 고소해서 유죄 판결을 내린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세상에서 성공한 엘리트들이고 또한 자신들이 모든 삶을 결정해서 성공했기 때문에 세상에도 성공했고 교회 안에서도 존경을 받아 또 이러한 감각적인 쾌락을 얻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야곱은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자리에 앉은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누리는 세상 영광은 가난한 자들의 목숨값을 탈취해서 얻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셋째로 야고보는 마지막 부분에서 5장 7절에서 18절에서 의의 재판관이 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세상 영광을 얻고 자신들의 믿음을 자랑하다가 마지막에는 의의 재판관이 돼서 다른 사람의 믿음을 보고 신음하며 저 사람은 왜 저래? 이렇게 신음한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은 믿음이 좋아서 이렇게 잘 믿고 있고 모든 것이 이렇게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존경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믿음이 잘못되었다고 판단하다가 나중에는 공개적으로 그들의 죄를 드러내고 맹세해서 정죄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빠르게 야고보서 전체의 쭉 내용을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따라서 야고보서에서 야고보가 말하는 미혹돼서 진리에서 떠난 자란 심각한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나 완전한 우상숭배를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들은 세상에서 성공해서 세상의 영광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오늘날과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옛날에는 한 가지를 가진 사람이 모든 것을 다 가졌습니다. 이들은 교회 안에서도 말씀을 많이 배워서 거룩해졌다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교회 안에서 지도자 노릇을 하며 존경을 받아 세상 영광을 차지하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야고보가 계속해서 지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들이 알고 있는 말씀을 전혀 실천하지 않으면서 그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세상 영광의 길로 끌고 가서 멸망하게 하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야고보는 이런 자들을 바로 진리에서 떠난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특별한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누구나 다 우리가 그러한 자들인 것입니다. 야고보는 이어서 이러한 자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하는데, 진리의 길을 떠나 세상 영광의 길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야고보는 그런 사람들을 자신들이 가진 세상 영광을 자랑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대신에 높여주신 분만 자랑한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원수까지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말씀에서 감동을 받으면 예수님의 마음, 곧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불쌍히 여기며 실제로 자비를 베푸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영광의 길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세상을 사랑하는 손을 깨끗이 씻고 하나님 앞에 제사장 노릇을 하는 사람입니다. 무엇을 합니까? 제사장은 백성들의 죄를 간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영광에 빠져 방황하는 자신들의 원수들을 용서해달라고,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달라고 이렇게 제사장 노릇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자신들의 성공과 영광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다가 응답받아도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달라고 하는 사람들과는 반대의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의 생각대로 자신들의 미래를 계획하지 않고 주님께서 원하시면 오늘도 살고 내일도 삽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것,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게 하는 것이고, 내일도 만약 산다면 내일도 주님 원하시는 일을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 자신들의 미래를 맡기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며 세상 물질을 탐하지 않다 보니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이 야고보 교회에 있었습니다. 자신들을 무시하고 괴롭히는 사람들을 사랑해서 그들과 전쟁을 하지 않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스스로 원수들을 재판하는 재판관 자리에 앉지도 않고 대신에 오래 참음의 본보기를 보여주고 예언자들의 본보기를 따라 다른 사람에게도 기도하게 하고 치료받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병든 공동체 안에서 원수들에게 본보기를 보임으로 공동체가 치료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로 인해서 진리에서 떠나 세상을 방황하던 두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진리의 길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길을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진리의 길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 바로 이렇게 공동체를 치료하는 목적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20절은 그렇게 치료한 결과가 나옵니다. 그렇게 공동체가 치료된 결과가 어떤 것이냐면요, 공동체를 치료하고 진리의 길에서 벗어난 길을 잃고 있는 사람들에게 돌아오게 한 그 사람들에게 두 가지를 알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있는지. 이처럼 세상 영광의 길에서 헤매이며 방황하던 자들을 돌아오게 한 사람들은 첫째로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망에서 구원했다고 하니까 심각한 우상숭배나 이단적인 가르침에 빠진 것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야고보서 1장 15절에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했습니다. 두 마음을 품고 하나님 영광과 세상 영광을 모두 차지하려고 욕심을 내다가 결국은 영적으로 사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셔서 재판관으로 앉으실 때 이런 자들은 영원한 사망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의 전체 문맥을 통해서 보면 이처럼 사망에 빠진 자들이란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정통 보수의 신앙을 가졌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용서하지도 않으면서 자기들이 하나님 말씀을 많이 배웠고 잘 아니까 정죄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참된 믿음의 본보기를 보여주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알려주라고 한 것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것은 그러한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죽은 믿음을 가지고 사망의 길에서 방황하는 자들을 구원해서 생명의 길로 돌아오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것을 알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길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길을 가면서도 새 힘을 얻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이렇게 죄인들에게 본보기를 보여주어 죄인들을 그들이 걷고 있는 멸망의 길에서 돌아오게 하는 자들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했습니다. 허다한 죄를 덮어준다는 말은 베드로전서 4장 8절과 잠언 10장 12절에서 나옵니다. 두 구절을 살펴보면 야고보가 말하는 허다한 죄를 덮어준다는 말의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베드로전서 4장 8절에서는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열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허다한 죄를 덮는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그 사랑을 열심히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도 가르치시고 본을 보여주신 것은 그 사랑이 잘한 것이 있어서 자기에게 잘해줘서 잘해주는 사람들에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게 수많은 죄를 짓고 나를 괴롭게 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들을 억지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이 자신에게 저지른 수많은 죄를 덮어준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허다한 죄를 덮어주는 사랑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고 베드로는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에 보면 정신 차리라는 생각을 계속 간직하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왜 그러냐면 마귀는 세상 영광에 빠지게 해서 허다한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을 할 생각을 자꾸 잊어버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허다한 허물을 덮는 그 사랑을 할 생각을 자꾸 잊어버립니다. 마음으로는 하려고 해요. 근데 실제로는 자꾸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계속 그것을 간직하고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면 사랑으로 덮어줄지 그 생각에 집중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야고보 역시 말씀을 간직하고 기도만 한다면 존경받을 생각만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교회 안에서 높아지고 엉뚱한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야고보는 죽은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러한 믿음에 빠질 위험에 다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일수록 더욱 더욱 그런 위험한 자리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생각이 사라집니다. 왜요? 내가 말씀을 잘하니까, 내가 이만큼 성경 공부를 했고, 그러면 나는 이렇게 지도자가 돼서 내가 알고 있는 것을 가르치면 사람들이 나를 따라올 거야, 나를 존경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꾸 빠지다 보니까 무엇을 잃어버리냐면 원수를 사랑하는 것을 잊지 않고 계속 간직하려는 그 마음을, 정신 차리려는 마음을 놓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그런 믿음을 죽은 믿음이라고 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려는 생각을 늘 집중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베드로와 야고보가 똑같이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사랑을 하면은 그 사랑이 허다한 허물, 죄를 덮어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잠언 10장 12절에서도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가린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허물이라는 말은 죄라는 말과는 조금 다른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이 짝을 이루는 말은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데 미움은 다툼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잠언에서 말하는 것은 두 사람이 본래 싸웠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싸운 걸 어떻게 됩니까? 잊어버리죠. 계속 그걸 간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잊어버립니다. 잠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상처가 잊어지고 잠들어서 잠잠해졌는데 상처를 준 악인은 인상을 쓰고 그 사람에게 계속 분노의 눈짓을 표현하다가 마침내 찾아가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 화끈하게 대화로 풀자 라고 해서 이미 잠들은 그 분노의 감정을 다시 흔들어 깨운다는 뜻입니다. 그게 바로 미움이 다툼을 깨운다라는 뜻입니다. 10장 12절에서 허물이란 본래 남의 재산이나 권리를 침범한다는 뜻입니다. 의인은 반대로 자신의 권리를 침범하고 해를 끼친 모든 사람의 허물을 드러내지 않고 사랑의 손으로 덮어준다는 것입니다. 이는 야고보 5장 7절에서 11절에서 원수들을 오래 참고 서로 원망하지 않는 자들과 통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그래서 그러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보기로 삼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사건건 시비를 따지고 누가 옳은지 따져서 그것을 밝히려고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미 가라앉은 분노를 다시 일깨워서 우리는 서로 다시 싸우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잠언 기록자가 말하는 미움이고, 그 반대는 사랑인데 사랑은 있어도 그냥 덮어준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힘으로 사람들의 허다한 죄를 덮어주려고 애를 쓰기 쉽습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그렇게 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며 오래 참는 농부처럼 오래 참음의 본보기를 보여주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하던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보기로 삼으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단지 말씀에 순종해서 행하고, 구원은 누가 하는 겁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는 것이고, 허다한 허물을 덮어주려는 마음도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나는 분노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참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가라앉혀 주시고 허다한 허물을 그냥 덮게 해주세요. 내가 마음이 너그러져서 덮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말씀을 전하던 선지자들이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보기가 된 것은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도 요한복음 13장 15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행하게 하려 해서 본을 보였다라고 했습니다.
예수께서 본을 보이신 것이 무엇입니까? 선생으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겁니다. 그 제자들은 예수께서 죽는다고 했는데도 서로 세상 영광을 잡으려고 혈안이 돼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 중에 유다는 예수님을 팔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런 원수 같은 제자들을 다 아시면서도 용서하시고 사랑하셔서 그들의 발을 씻겨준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긴 것을 보고, 씻긴 것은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원수 같은 인간들을 구원하시려고 가르치고 섬기신 예수님의 사역 전체를 한 장의 그림으로 딱 요약한 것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지난주의 말씀에서 나온 선지자들의 본보기는 바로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그대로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의 힘과 생각과 능력으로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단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진리의 말씀을 말로 들려주면 되는 것입니다. 또 원수 같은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들의 발을 씻기며 예수님의 말씀으로 섬김을 보여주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발을 씻기는 것을 흔히 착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세족식을 하면 어떻게 오해합니까? 혹시 씻기는 사람이 내 종이라고 생각합니까? 대부분 황송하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게 아닙니다. 발을 씻긴다는 것은 원래 종들이 무시당하면서 가장 낮은 종이 주인의 발을 씻기는 겁니다. 발을 씻겼다고 해도 결국 돌아오는 것은 뭐만 있습니까? 잘했다는 칭찬은 없고 욕만 있는 법입니다. 그것이 씻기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교회 안에서 섬기면 어떻게 합니까? 바로 대접을 받으려고 하죠. 그거는 발을 씻긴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하며 치료받게 하고 서로 죄를 고백하면서 우리가 걸린 이러한 잘못된 병에서 낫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 야고보가 말한 치료법입니다. 그렇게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며 섬길 때 우리는 본보기가 되는 것이고, 우리는 단지 예수님처럼 섬김의 본보기가 되면 우리는 할 일을 다 한 것입니다. 말로 전하고 삶으로 본보기를 보여주면 우리는 할 일을 다 했습니다. 이 지역에 사는 예수를 믿지 않는 한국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자주 있습니다. 그들과 헤어질 때 꼭 하는 말이 교회 나오세요, 예수 믿으세요 한마디 합니다. 그러면 모두가 똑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교회는 말이 많아서. 누구나 똑같이 얘기합니다. 모이면 남의 말을 하고 그 말을 누군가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떤 모임이 됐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시끄럽고 남의 흉보고 싸우고 말 많이 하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실제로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교회 안에서 미워하는 사람이 생기면 용서하지 않고 나가서 그 미운 마음을 전파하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 풍족한 양식을 먹으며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고 용서하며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모습은 이처럼 남의 말하는 모습에 가려져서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실 모두가 다 잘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지 않았습니다. 물론 교회 밖에 있는 사람도 불러오라고 했지만 야고보의 초점은 교회 안에서 세상 영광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 각자의 믿음을 지적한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췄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본보기가 되어야 되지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본보기가 되어야 됩니다. 서로 본보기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으로만 받고 기뻐하면서 그것으로 거룩한 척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런 위험에 빠지는 가장 위험한 사람이 저이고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신 모든 분들이 다 그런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먹고 삶으로 실천해서 사랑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세상 영광을 따라가며 영적으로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삶으로 나타날 때 우리는 세상 영광을 따라 양다리 걸치고 있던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고 라고 생각하며 세상 영광의 죄악의 길에서 떠나 진리의 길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에 거하는 사람들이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풍족한 양식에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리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양식에 힘입어서 사랑하며 섬기는 아름다운 모습을 실제로 우리가 보여줘야 합니다. 그러면 세상 영광이 진짜 양식인 줄 알던 사람들이 그 양식이 가짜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집에서 풍족히 먹고 사는 우리를 보고 부러워하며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본보기를 보여서 세상 영광을 따라 살던 사람들이 미혹된 길에서 돌아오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